한 해의 마지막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귀한 시온 찬양대 찬양 감사드리고요. 오늘 찬양의 주제가 뭐냐 하면 그 죄가 사함을 받고 허물이 덮여진 자가 얼마나 복이 있느냐. 여러분, 세상에 무엇이 가장 복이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아마 각자 여쭤보면 뭐가 가장 큰 복입니까? 이러면 또 어떤 분은 청약 당첨된 거요. 막 이러면, 아니면 또 어떤 분은 뭐 이렇게 잘난 뭐 며느리 또 뭐 사위 본 거요. 다 복이죠. 참 은혜인데, 여러분, 영적으로 보자면 가장 큰 복과 은총이 뭐냐 하면 우리의 허물의 사함을 받는, 죄 용서받는 복이 가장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것이 복이라는 것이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 모든 죄의 허물을 씻음받는 은총을 입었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있는 것이 복인 것이죠. 여러분, 이 아침, 주일 아침에 함께 모여 마지막 송년 주일 마지막 주 예배를 올려드리는데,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씻어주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하나님의 은총 앞에 마음껏 영광의 송축 예배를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만민 가족들, 예배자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한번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시온 찬양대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시온 찬양대 감사한데, 저도 늘 찬양에 함께 참여하지 저는 평가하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매 순간 매 때가 늘 찬양이 감사한데 올해 돌아보니까 오늘 찬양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우리 올 한 해도 열심히 섬겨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 귀한 찬양을 위해서 힘껏 달려오셨는데, 우리 봉사자들은 뭐 교회 곳곳에 보이지 않는 곳에 보이는 곳에 사실은 숨어 있듯이 하나님을 섬겨 오셨습니다. 우리 예배 중에는 우리 찬양으로 또 반주로 또 지휘로 우리 하나님 섬겨나가 온 교회를 저희가 예배 가운데 이끌어 가시는데, 우리 시온 찬양대 우리 박수로 같이 한번 우리 사랑을 표현하겠습니다. 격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23살이 되었을 때 비행기를 처음 타봤습니다. 그날은 제가 대구공항에서 23살 때 대구공항에서 이제 비행기를 타서 저 먼 곳 제주도까지 날아갔습니다. 그날이 제가 처음 태어나서 비행기를 처음 타본 날이었었는데요. 그 전날 아마 제가 어렴풋이 기억을 되짚어보면 잠을 잘 못 잤던 것 같아요. 아, 비행기를 타는구나. 내가 드디어 비행기를 요즘도 저는 비행기 타는 그런 일이 있으면 그 전날 잠을 잘 못 잡니다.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고 막 이렇게. 그날도 너무 행복하게 또 이렇게 뭐가 감사하기도 하고, 아, 드디어 비행기를 다 타보네 하고 이 대구공항에서 이렇게 출발하는데, 비행기를 올라타고 이제 밖을 바라보는데 창가에 마침 창가 자리였습니다. 근데 대구 저 멀리 팔공산도 보이고, 비행기가 이제 큰 소리를 내고 이제 어떤 진동과 함께 출발하는데 너무너무 가슴이 벅차더라고요. 막 그때 가슴이 얼마나 두근두근 거렸는지 벅차고 두근두근하고 그러다가 제가 연근이 됐습니다. 그때 얼마나 두근거렸는지 막 그러다가 비행기가 이제 이륙을 하더라고요. 803보다 더 높이 이제 산에 올라가서 그 하늘을 이제 날고, 근데 그렇게 어렵게 탄 비행기가 좀 오래 날았으면 좋겠는데 뭐 한 20, 30분 지나니까 제주 도착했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착륙 준비한다고. 제 생각에 이제 얼마나 많이 이렇게 좀 떨었으면 이게 좀, 이게 나는 건 이륙은 제대로 했는데 착륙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큰 비행기가 어떻게 이제 충격 없이 그 착륙을 잘 할 수 있을까? 랜딩이라고 하잖아요. 착륙을 어떻게 잘 할 수 있을까? 이게 이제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이 걱정이 있으니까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기도하고 하나님 잘 착륙하게 해주십시오. 근데 이렇게 비행기가 이제 하강을 시작을 해서 이제 공항에 이제 저 멀리 바다가 곁에 보이는데 콩 하는 거예요. 그날 충격이 상당히 컸던 것으로 기억이 되는데 제가 속으로 저기 초보 운전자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뭐 운항을 많이 안 해보신 분인가 생각했었는데요. 여러분, 비행기가 이제 저희를 태우고 하늘을 날면 이렇게 이륙을 하고 그리고 이제 위로 올라가서 순항을 하다가 이제 접근을 하강을 시작하면 이제 착륙을 하는 것. 이게 한 비행기의 이제 어떤 운항의 길인데 어찌 보면 우리 인생과 참 많이 닮아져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의 이륙을 얼마나 잘 이렇게 하여서 순적하게 영광스럽게 삶의 길을 접어들어서 이륙할 수 있을까? 여러분, 그리고 순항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잖아요. 이게 하늘 길을 고도가 10,000m 어간 되는 곳에서 이렇게 날아가는데 국내에서는 약 7,000, 8,000m, 또 국제선은 12,000m 상공에서 약 한 1,000km 속도로 날아가거든요. 그러니까 엄청난 속도로 날아가는데 이 순항을 해야 되잖아요. 뭐 갑자기 떨어진다거나 사고를 당하거나 그러지 않고 마지막까지 착륙할 때까지 잘 내려가는 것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이게 어쩌면 우리의 인생과 닮아 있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하실 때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요. 비행기가 이렇게 이륙하고 이제 상승을 해서 이제 순항을 하다가 이제 하강을 하고 착륙을 하는데 언제 사고가 가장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언제가 가장 위험한 것 같습니까?
착륙할 때, 어떤 분은 이제 이륙할 때가 그렇다. 보통 이제 비유를 들 때 등산을 할 때 올라갈 때 사고가 많이 납니까? 내려올 때 사고가 많이 납니까? 등산 안 해보셨잖아요. 근데 등산도 안 해보시고 답은 잘 아시는데 사실은 올라갈 땐 사고 많이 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내려올 때 사고가 실제로 많죠. 근데 인생의 과정도 우리가 여기 올라가는 것은 힘겹게 힘겹게 싸워서 올라갈 때는 큰 무리가 없는데 이상하게 내려오는 삶의 여정에서 사고들이 많아서 정점을 찍었던 탤런트들도 그렇게 유명하고 그렇게 이름새가 많고 그렇게 유명해졌던 사람도 마지막이 참 아름답지 않게 영광스럽지 않게 그렇게 마감되는 경우들도 우리 삶 주변에 왕왕 자주 있는 것을 제가 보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이제 이륙과 착륙이 있을 때 이륙과 착륙, 이제 위로 올라가는 또 이제 내려오기 시작하는 이 모든 과정에서 약 60%의 사고가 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올라가고 내려올 때 많은 사고가 있지요. 특별히 내려올 때 많은데 가장 치명적인 사고는 언제 일어나냐 하면 상공을 날고 있는데 순항할 때 사고가 일어나면 이때는 생명을 건질 수가 없습니다. 순항을 끝까지 마지막까지 하지 않은 채 그 10,000m 넘는 상공에서 사고가 나면 이건 반드시 사망사고가 되거나 큰 비극이 일어나요. 그러나 이제 올라가거나 내려올 때 사고 나면 생명을 건질 수 있는 가능성은 훨씬 더 비율이 높아지는 거죠. 근데 그렇게 생각하고 가만히 돌아보면 어떤 것을 깨닫게 돼 있냐 하면, 사람들은 뭐 올라갈 때가 위험하다, 내려올 때가 위험하다, 아니면 그 순항할 때가 가장 큰 위험이 있다라고 말을 하지만, 이렇게 말을 하면 좀 싱거워질 수 있긴 하지만 어느 한때 중요하지 않은 때가 없습니다. 그럼 올라가는 것도 부드럽게 올라가야 하고 정점에 올라갈 때까지 날개짓을 잘해야 순항할 수 있고요. 내려올 때도 막 곤두박질 치듯이 그렇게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부드럽게 마지막 착지를 할 때 마치 그냥 하늘 위를 나는 것처럼 아름답게 랜딩을 해야 그 안에 다 바퀴가 닿아야 이게 아름다운 비행이 되는 거지, 뭐 올라갈 때도 쿵쾅거리고 내려올 때도 쿵쾅거리고 날 때도 막 확 떨어지고 막 이렇게 사실은 비행하는 것이 아름답지 않은 것처럼 우리 믿음의 또 우리 인생의 삶도 그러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는 것이죠. 오늘 이제 마지막 이제 주일, 전체 1년의 이제 주일 가운데 마지막 주일이 되었는데, 저는 이때 마지막이라는 단어를 떠올리면 옛날에 어릴 때 읽었던 이제 소설이나 작품들이 생각이 나요. 여러분, 마지막 이러니까 어떤 작품이 떠오르세요? 마지막 잎새, 그렇죠? 오 헨리의 작품인 마지막 잎새가 떠오르고, 그 마지막 흔들리지 않았던, 비바람에도 떨어지지 않았던 잎새를 그렸던 한 할아버지의 그 마지막 모습이 또 기억이 나잖아요. 또 어떤 게 있습니까?
초등학교 때 국어 싫어하셨죠? <laughs> 혹시 마지막 수업은 생각 안 나세요? 마지막 수업. 마지막 수업이라고 하는 참 알퐁스 도데가 1871년에 쓴 작품인데 마지막 수업이라고 하는 작품이 있습니다. 이때는 이제 프랑스와 그리고 독일 당시 세력이 함께 충돌을 해서 알사스 지방이라고 하는 그 지역을 빼앗기는, 영토가 빼앗기는, 언어를 빼앗기는 것을 배경으로 쓰여진 작품이 이제 알퐁스 도데의 마지막 수업이라고 하는 작품인데요. 그럼 이날은 참 좋은 날이었습니다. 작품을 읽어보면 이날은 참 좋은 날이어서 이 작품 속에 등장하는 프란츠라고 하는 어린, 어린 친구가 너무 학교 가기 싫은 날이었습니다. 놀러 가고 싶은 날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이 시켰던 숙제가 있어서 이제 학교로 가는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이상하게 수업 문을 열고 수업 시간 들어갔더니 마을의 어른들도 옛날 우체부, 전 우체부도 와 계시고 전 마을 이장님도 와 계시고 분위기가 좀 이상한 거예요. 근데 가만히 봤더니 선생님의 말씀 중에 오늘이 마지막 수업이라는 것을 이 선생님이, 아멜 선생님께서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선생님께서 마지막 수업을 진행하시는데 이제 마지막 온 힘을 다해서 3시간에 걸쳐 수업을 하거든요. 문법 1시간을 하고, 그리고 작품 쓰는 것 1시간을 하고, 또 프랑스 역사를 3시간에 걸쳐서 수업을 하는데 온 힘을 다해서 수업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프랑스 말이 얼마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인지 프랑스 선생님이니까 그런 얘기를 했겠죠. 만약 한국 선생님 같았으면 한국말이 우리 한글이 가장 좋았다 그렇게 가르치셨겠지요. 근데 그렇게 수업을 진행을 하시고 마지막 이제 수업이 끝나는 날, 끝나는 시간에 큰 앞에 칠판에다가 작은 분필 하나를 두시고 프랑스 만세, 이제 모든 것이 끝이 났다, 돌아가거라, 이렇게 이 작품이 끝을 맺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작품에 대한 이야기를, 마지막 수업이라고 하는 작품을 다 읽어보셨거나 읽어보지 않으셨던지 간에 이것을 들으면 아름다운 마지막을 이제 연상을 하게 되죠. 그런데 성도 여러분, 사실은 이 작품은 아름다운 마지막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알사스 지방을 다 빼앗겨버리고 이제 내일이 되면 선생님은 오늘 이 수업을 마지막으로 떠나가야 하고, 이제는 내일부터는 프랑스 말을 배우지 못한 채 독일 말을 배워야 하는 그런 시간이 열려지니까 어찌 보면 마음의 큰 짐을 가지고 이 수업을 선생님께서 진행을 하는 시간이 바로 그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멜 선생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세요. 어른 여러분, 그리고 너희 제자들아, 우리가 이 프랑스 말 배우는 것, 프랑스 역사 배우는 것 우리가 늘 배우자고 했지만 우리는 늘 내일 배우면 되지 않느냐, 내일 배우면 되지 않느냐, 자꾸 그 수업을 미뤘지는 않았더냐.
어른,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어른 여러분, 우리 자녀들 학업하게 하고 공부하게 하자 할 때 이 아이들 우리가 학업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조금 몇 푼 돈 버는 일에 아이들을 내몰았던 우린 아니었습니까? 이런 수업이 이제 마지막 시간에 진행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이야기들 돌아보면 마지막 수업이 우리에게는 정서적으로 뭐 따뜻한 작품처럼 남아서 있긴 하지만 한 가지 돌아보는 것은 우리 삶의 영광스러운 이륙을 향해서 그 순항하는 일을 위해서 우린 그 일을 얼마나 이루어왔을까 하는 질문을 던져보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삶의 마지막 순간들을 맞이할 때마다 한 해의 마지막 시간, 하루의 마지막 잠자리에 들기 전, 또 우리 삶의 마지막 어떤 기슭에 이르렀을 때 우리는 얼마나 아름다운 그 착륙의 지점 앞에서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이런 시간을 통해서 다시 한번 가져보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제 누가복음 2장 말씀을 함께 읽으셨는데, 여러분 제가 얼마 간 되지 않는 몇 절의 말씀을 읽은 이 말씀 안에는 여러 세대가 함께 등장을 합니다. 시므온과 안나 할아버지 할머니라고 하는 이제 연세 높으셨던 안나 할머니 봤더니 연세가 84세, 정말 연세가 높으시잖아요. 그럼 지금도 84세는 정말 연령이 높으신 건데, 여러분 그 옛날에 84세는 정말 어마어마한 연세를 자랑하신 것이거든요. 근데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함께 등장을 하고, 그리고 어린 아기를 품에 안고 성전에 이제는 정결 예식과 이 어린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기 위하여서 이제 성전에 올라가는 마리아와 요셉의 모습이 오늘 또 본문에 등장을 했네요. 그리고 그 품에 안겨있는 어린 아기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어린 아기 시절의 모습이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을 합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우리 모든 삶 가운데 영적으로 볼 때, 말씀을 대할 때 어떻게 하면 영광스러운 이륙의 삶을 아기 예수님처럼 할 수 있을 것인가요? 어찌하면 우리 모든 삶에 순항하는 것을 마리아와 요셉처럼, 그들이 비록 가난했습니다. 평범했습니다. 아무도 없는 것처럼 삶을 살아갔지만 얼마나 깊게 하나님 안에서 영적인 비행을 하고 있는가 하는 모습이 마리아와 요셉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오늘 본문 말씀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아름다운 착륙을 인생의 마지막 지점 어간에 이르렀을 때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고 영광스러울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오늘 시므온과 안나라고 하는 두 어르신들을 통해서 만나게 되는 것인데, 저희가 한 꼭지씩 한 차례씩 말씀을 좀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가 기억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순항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기적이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삶이 이렇게 순항을 하는 것을 저는 참 감사해요. 삶이 큰 요동치지 않고 하나님의 은총 속에서 적절한 바람과 또 적절한 기후와 또 적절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힘을 얻어서 순항하는 인생이 얼마나 큰 기적이고 은혜요 축복인지 모릅니다. 사람들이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아무 사고 없이 이렇게 살아가면 감사함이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심심하다 그래요. 사고 한번 내드릴까요?
이게 얼마나 큰 은총인지 몰라요, 여러분. 이게 아무 일 없이 그냥 우리 아이가 오늘 아무 일 없이 간다고 하는, 우리 아이가 잘 아무 무리 없이 지금 순항하고 있는 이것이 얼마나 큰 기적이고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름. 근데 어떤 분들이 이렇게 꽉 추락하듯이 꽉 몇십 메다 이렇게 꽉 떨어졌다가 다시 꽉 상승하면 그제서야 그걸 기적이라고 생각하고 야, 은혜 받았다 생각하지만 사실은 순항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그냥 아무 무리 없이 만 메타 상공을 아무 무리 없이 하나님 안에서 그 힘을 얻고 또 바람을 타고 순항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순항 안에 주님의 기적이 있고 순항 안에 주님의 은혜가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분들은 팍 떨어지고 막 기적이 일어나고 막 그걸 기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건 기적이죠, 기적이. 그건 기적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날아가고 있다고 하는 은혜를 힘있는 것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혹시 이걸 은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저한테 한번 찾아오세요. 그럼 제가 이랜드 모시고 가서 바이킹 한번 태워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확 내려갔다 올라왔다, 이게 얼마나 끔찍한 일인가 제가 한번 체험을 한번 시켜드릴 테니까, 우리가 순항하는 것, 하나님 안에서 믿음의 길 순적히 걸어가는 것을 은혜 중에 은혜, 기적 중에 기적으로 늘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이 기적이 없다 그래요. 은혜가 없다 그래요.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시면 오늘 말씀 속에 이제 요셉과 마리아가 등장을 하는데, 여러분, 이 두 부부는 평범한 부부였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 보면 이 부부를 이면을 살필 수 있는데 가난한 부부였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성전에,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자기 몸을 보이게 되는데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는 아기가 낳은 지 8일이 지났기 때문에 아기 예수님을 할례 예식을 행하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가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아기를 낳고 나면, 옛날에 남자아이를 낳고 나면 8일이 지나면 정결 예식을 행하도록 하는 율법이 레위기 12장 말씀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이제 그 율법이 명한 말씀을 그대로 행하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갑니다. 근데 성전에 올라갈 때는 늘 빈손으로 맨손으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준비된 예물을, 제물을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 비둘기 두 마리를 준비해서 올라갔더라 라고 말씀을 해요. 여러분, 레위기 12장 말씀을 읽어보면 여유가 좀 있는 사람들, 그래서 좀 형편이 괜찮은 사람들은 비둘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어린 양을 드리라고 그렇게 명령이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어린 양을 드릴 여력이 미치지 못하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어린 집비둘기 두 마리를 드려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면서 정결 예식을 행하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이 말씀을 레위기 12장에서 말씀하는데, 오늘 요셉과 마리아를 가만히 보면 가난하고 어려웠지만 정성스럽게 두 마리 비둘기를 준비하여서 하나님께 제물을 바치면서 정결 예식을 어머니가 행하고 아이의 할례 예식을 하나님께 행하는 그 예식을 감당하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을 여러분이 가만히 보십시오.
사람들이 조그만 자기 삶이 어려우면 영적인 구심점을 잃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삶이 요동치거나 순항을 못하는 거예요. 그럼 바람이 좀 붑니다. 여러 가지 역풍이 붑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자기 삶을 향해서 중심을 잃어버리지 않고 순항을 할 수 있어야 하는데, 조그만 바람이 불거나 어려움이 있으면 비행기가 비틀비틀하고 추락을 하고 갈팡질팡하면 이게 순항을 하지 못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오늘 말씀을 가만히 읽어보면 요셉과 마리아는 순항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간다고 하는 예루살렘 성전의 중심을 온전히 올려두는 성전의 구심점을 마리아와 요셉은 잃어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들은 성전을 얼마나 쉽게 떠나는 분들이 많은지 몰라요. 조금만 일이 있어도 하나님 섬겨나가는 그 영적인 자기의 성전을 지키지 못한 채 이리저리 갈팡질팡하면서 세상에서 좌충우돌하면서 아름다운 순항하는 것이 아니라 저기 어디로 날아갈지 알지 못하는 그런 인생의 믿음의 비행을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때는 여러분, 비행이 아니라 비행되는 겁니다. 이게 그렇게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는 그런 그릇된 인생들이 될 때가 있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제가 몇 군데를 좀 짚어볼 테니까 잘 한번 따라와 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말씀을 읽겠습니다. 22절 말씀에 모세의 법대로, 24절 말씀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27절에 율법의 관례대로, 39절에 주의 율법을 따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마리아와 요셉은 자기들이 삶에 참 가난하고 척박한 인생을 살았지만 말씀 따라 율법 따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따라서 모든 삶의 예식을 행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던 삶의 구심점이 있었던 삶을 오늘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모든 만민의 예배자 여러분, 우리 2023년 어떻게 날아오셨습니까? 어떻게 어떤 영적인 항해를 해오셨습니까? 여러분, 저희가 오늘 마리아와 요셉에게 가르쳐주는 것처럼 그들이 율법을 따라 율례를 따라 말씀을 따라 그들의 모든 삶의 공고함 속에도 성전 올라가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고 영적인 구심점을 붙들고 이 모든 정결 예식과 하나님 아버지 앞에 첫 아들을 올려드리는 일을 감당해 나갔던 것처럼 우리 만민의 모든 예배자들 심령 심령 속에 영적인 중심과 구심점이 온전하여서 영적인 항해를 아름답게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순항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첫 번째 마리아 요셉을 통해 주신 말씀이에요. 두 번째 저희가 살펴보고 싶은 어른들이 시므온과 안나라고 하는 어른입니다. 여러분, 이 두 분은 성전을 지켰던 분들이에요. 성전을 끝내 지켰던. 저는 이런 분들이 너무너무 감사해요. 성전을 늘 주님 앞에서 그 새벽 이른 시간부터 주님 앞에 영적으로 지켜나가는 거죠. 영적으로 지켜나가고 시간을 구별하고 하는 어른들이 계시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 믿음의 지경들이 주의 은총 속에 함께 세워져 가는 것인데, 시므온, 안나 할머니가 바로 그런 분들이었습니다.
근데 저 멀리 봤더니 이제 젊은 두 부부가 올라오는데 아기를 안고 있습니다. 근데 그 가슴에 품에 안긴 아기가 보통 아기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한눈에 시몬 할아버지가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그 아기를 자기 가슴 품에 안아서 그 아기를 품고, 주재여 이젠 주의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가 이제 주의 구원을 보았사온데 이 모든 구원의 빛이 온 열방을 향해서 뻗어나가는 것을 제가 봅니다. 이 찬양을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거예요. 아, 참 가슴 벅찬 순간입니다. 왜냐하면 주의 위로를 기다렸던 시므온 할아버지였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기다렸던 시므온 할아버지였습니다. 내 눈이 감기 전까지 내가 약속하신 메시아를 만날 수 있을 것인가? 그 마음을 붙들고 성전에서 일평생 기도하며 기다렸던 할아버지였는데 마침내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정결 예식을 위해서 어머니 품에 아버지 품에 안겨서 올라오는 그 아기 예수를 보게 된 것. 주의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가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말씀하는 것은 이 아기 예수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구원이 임했다고 하는 것을 시몬 할아버지가 영적으로 고백해 놓는 그 순간을 제가 말씀을 통해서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 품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품 안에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제나 임하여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가슴에 계셔야죠. 우리 주님이 여러분의 심장 속에 계셔야죠. 예수님께서 여러분 삶 가운데 여러분 품에 안겨 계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오늘 시몬 할아버지는 자기의 눈을 열어서 빛을 본 겁니다. 구원을 본 겁니다. 여러분, 우리 눈에 도대체 무엇이 보이고 있습니까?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여러분, 믿음 자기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품에 계신 분은 이 세상을 볼 때 빛 안에서 세상을 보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기 안에 어둠과 제약 가운데 점철되어져 있는 영혼은 이 세상을 바라봐도 늘 전쟁만을 바라보고 늘 갈등만을 바라보고 늘 어둠만을 바라보는 영적인 눈이 암울해져 있는 그 눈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만민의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께서는 우리 시몬 할아버지, 영광스러운 우리 지금 착륙을 이루고 있는 이 할아버지처럼 우리 가슴 품 안에는 예수님께서 계시고 우리가 바라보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구원의 빛을 바라볼 수 있는 영적인 주의 권속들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시므온과 안나 할머니의 이야기인데, 두 할머니 마음속에는 모든 열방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원의 빛이 오늘 유대인들 이 예루살렘 성전 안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이방을 향한 빛으로 이 구원의 빛이 퍼져나간다라는 찬양과 찬미를 안나 할머니도 시몬 할아버지도 그렇게 드리는 것을 볼 때 인생의 아름다운, 믿음의 아름다운 착륙이 어떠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저희가 랜딩이라 그러거든요. 이 착륙하는 것을 여러분, 저희들 안에 늘 영적인 품에 주님을 품고 우리가 바라보는 모든 것들이 영적인 구원의 세계를 함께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시선과 영적인 그 영미안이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아름다운 축복으로 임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마지막 말씀을 한 가지 드릴게요. 이제 아기 예수님께서 등장을 합니다. 가만히 봤더니 오늘 마지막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해요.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아멘. 이건 정말 탁월한 이륙을 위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영광스러운 이륙을 위해서, 그래서 강하고 자라고 또 지혜가 충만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 라는 말씀으로 오늘 말씀이 끝을 맺고 있습니다만, 그럼 저는 이제 한 번씩 비행기를 타거나 기차를 타거나 뭐 버스를 타거나 하면 마지막 인사말이 참 좋더라고요. 승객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반 위에나 의자 밑에 잊은 물건 없나 돌아보시고 가시는 목적지까지 안녕히 가십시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뭐 이러더라고요. 근데 그 얘기를 가만히 들어보면 한 가지 깨닫는 것이 뭐냐 하면, 여러분, 마지막 랜딩을 했다고 해서 그곳이 종착역인지는 모르지만 마지막 서 있을 곳은 아닙니다. 그곳에 내린 사람들도 마지막 목적지까지 안녕히 가는 것, 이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거든요. 그럼 12월 31일을 그냥 우리가 맞이했다고 해서 우리가 안전한 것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마지막 예배를 드린다고 해서 이 예배가 완성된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 마지막, 우리가 가 있어야 할 마지막 종착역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어지는 그것이 우리의 마지막 인생과 모든 삶과 한 해의 마지막 종착역은 예수 그리스도 안인 줄 믿습니다. 그럼 만약 이 안에 있지 않다면 우리는 아직 우리의 목적지에 도착하지 못한 것입니다. 마지막 가시는 곳까지 안전히 가려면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될 수 있는가? 그리고 예수님께서 받으셨던 이 모든 은총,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는 이 말씀 안에서 우리 믿음의 인생에 이륙을 할 수가 있는 것인데요. 여러분, 12월 31일 마지막 한 해의 마지막 주일이 내가 이런 이륙을 할 수 있는 이 지점에 있는 것인지, 한 해를 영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그 은혜의 자리에 내가 서 있는 것인지를 주님의 말씀 앞에서 함께 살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비행기 오늘 이야기를 좀 많이 했습니다만, 이 비행기가 이륙하려고 하면 일정 이상의 속도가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날개가 있어야 합니다. 날개가 가만히 비행기를 보면 구조가 달라요. 위쪽의 모습 모양과 아래쪽의 모양이 다르게 되어져 있는데, 위쪽은 좀 크게 되어져 있고 그리고 울퉁불퉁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평편하게 되어져 있는데, 왜 그러냐 하면 비행기가 일정 이상의 속도로 달리게 되면 위쪽에는 이제 압력이 낮아집니다. 기압이 낮은 거죠. 근데 아래쪽은 기압이 높아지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이제 물리적인 원리를 발견하게 된 거죠. 그러다 일정 이상의 속도가 나타나게 되면 한 정점에 달하게 되는데, 비행기를 높이 띄우는 양력이라고 하는 힘이 이 기체 비행기 동체보다 이제 힘이 더 커지면 그제서야 위로 이륙을 하게 되어져 있는 겁니다. 이게 비행기의 원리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 땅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정말 영광스러운 이륙을 하고 또 아름다운 착륙을 하면서 그 안전한 우리가 순항을 하려고 하면 하나님의 은총의 힘을 위로부터 절대 받지 않으면 우리는 아름다운 인생의 길을 걸어갈 수가 없습니다. 한 해를 마지막 마감하는 이 자리에서 내가 살아왔던 믿음의 비행은 어떠했던지, 그리고 나는 어떤 힘으로 다시금 2024년을 맞이할 것인지, 2023년을 어떻게 아름답게 착륙할 것인지를 말씀 앞에 받아 믿음으로 응답하고 남은 얼마 되지 않은 몇 시간, 이제 다음 한 해를 맞이하기 전까지 은총 중 말씀 안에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